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평촌에 사시는 분들, 또 평촌을 관심있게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십오 년 만에 정말 오랜만에 평촌동 한복판에 신축 아파트형 오피스텔이 들어섭니다. 그것도 롯데건설이 만드는 사십팔 층 높이의 랜드마크로요. 바로 평촌 롯데캐슬 르시엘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희소한 기회인지 아시나요? 평촌동에 마지막으로 신축이 분양된 게 무려 이천 년이에요. 그 이후로 이십오 년 동안 평촌 시내에는 단 한 채의 신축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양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총 구백 실인데요. 그 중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이 팔백이십 실이에요. 실거주하기 정말 좋은 중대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인 일 실만 신청 가능하고요. 놓치면 정말 다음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볼까요? 위치는 정말 완벽합니다. 교육 환경부터 말씀드릴게요. 평촌이 왜 경기도 교육 일 번지인지 아시죠? 여기서 귀인초등학교까지 걸어서 오 분, 귀인중학교는 더 가까워서 걸어서 삼 분 사 분이면 갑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평촌학원가까지 걸어서 칠 분이에요. 경기도에서 학원이 가장 많은 곳이 어딘지 아세요? 일 위가 평촌이에요. 삼백삼십 개가 넘어요. 이 위인 일산보다 칠십 개나 더 많습니다. 그 학원가를 걸어서 다닐 수 있다는 거죠. 귀인중학교는 작년에 특목고 진학생이 마흔네 명이었어요. 이게 경기도에서 삼 위예요. 경기도 평균보다 이 점 사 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교통도 정말 좋습니다. 지금도 사 호선 평촌역이 가깝지만 이천이십구 년이 되면 농수산물 도매시장역이 생겨요. 롯데캐슬 르시엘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입니다. 인덕원 동탄선이 개통되면 동탄까지 사십 분 만에 갈 수 있고 월곶 판교선, 지티엑스씨까지 평촌이 정말 교통의 요지가 됩니다. 생활 편의도 빠질 수 없죠. 롯데백화점, 이마트, 롯데마트 전부 일 킬로미터 안쪽이에요. 단지 앞에는 농수산물 시장이 있어서 신선한 식재료 구하기도 편하고요. 영화관, 병원, 평촌아트홀까지 평촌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인프라가 걸어서 십 분 안에 다 있습니다. 이게 진짜 올인원 라이프죠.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를 해볼게요. 주변 시세를 먼저 보시죠. 평촌동 인근에 있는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들 실거래가를 찾아봤어요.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 십삼억 오천, 평촌 자이퍼스니티 십사억, 평촌 어바인퍼스트 십오억 이 정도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학세권 프리미엄은 어떨까요? 서울 대치동을 보면요. 학원가에서 가까운 아파트와 먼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이십육억이나요. 경기도도 마찬가지로 약 십일억 차이가 납니다.
평촌 학원가를 걸어서 칠 분 만에 갈 수 있는 이 입지의 가치는 충분히 상상이 가시죠? 역세권 프리미엄도 주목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요. 다산 아이비플레이스역 개통 후 사억, 위례 래미안역 개통 후 팔억, 별내 아이파크역 개통 후 사억. 역이 생기면 시세가 확실히 오릅니다. 이천이십구 년 농수산물 도매시장역이 개통되면 이 단지는 도보 오 분 초역세권이 되는 거예요. 분양가 상승 트렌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최근 사 년간 공사비는 삼십삼 퍼센트 올랐고 토지비는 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실제로 안양 지역 분양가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평당 이천팔백만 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평당 사천만 원, 팔 개월 만에 천이백만 원이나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분양가는 지금이 가장 싸다라고요. 자, 이제 롯데캐슬 르씨엘 자체를 볼까요? 랜드마크다운 스케일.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사십팔 층까지 평촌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될 거예요. 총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이 대입니다. 평촌에서 이 정도 주차 비율은 정말 드물어요. 평면이 정말 좋습니다. 이제 내부 구조 평면을 볼까요? 롯데캐슬 르시엘에는 네 타입 구조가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부터 볼게요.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예요. 요즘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구조죠. 안방, 거실, 침실이 침실 삼이 일자로 쭉 놓여 있어서 채광도 좋고 통풍도 잘 되고요. 특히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현관 들어가면 팬트리, 복도에도 수납 공간, 안방에는 대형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 같은 평수 다른 아파트들과 비교해보면 수납 공간이 확실히 넓습니다. 그리고 천장고가 기본 이 점 사 미터, 거실 우물 천장은 이 점 오 미터예요. 확 트인 느낌이 나죠. 기본 제공 품목도 훌륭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전동 빨래 건조대, 식기세척기, 하이브리드 쿡탑, 침니형 렌지후드, 광폭 강마루 폭 백육십오, 거실 아트 월 타일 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커뮤니티는 더 대단해요. 사십팔 층에 스카이라운지가 있어요. 평촌 전체를 내려다보면서 커피 한잔하는 여유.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지상 일 층과 지하에는 피트니스 센터 최신 장비, 골프 연습장 실내 스크린, 지엑스룸 그룹 운동, 키즈 카페, 독서실 일 인 프라이빗 공간 포함, 어린이 도서관. 진짜 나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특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수영장과 도서관이 생겨요. 이게 공공기여 시설이라서 지금 함께 공사 중이고 오피스텔 입주할 때 같이 완공됩니다. 단지 안에서 지하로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평촌에서 수영장 있는 아파트나 오피스텔 찾기 정말 어렵거든요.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지금도 충분히 좋다는 거 아시겠죠? 그런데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평촌 일기 신도시 재건축. 평촌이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로 선정됐어요. 단지 주변에만 에이 십칠 구역 천칠백오십 세대, 에이 십팔 구역 천삼백칠십육 세대, 에이 십구 구역 이천삼백삼십사 세대, 총 세 개 구역만 해도 오천사백육십 세대가 재건축 예정이에요. 이천이십칠 년부터 착공한다고 하니까 롯데캐슬 르씨엘 입주하고 이, 삼 년 후면 주변이 완전히 새롭게 바뀌는 거죠. 교통 인프라도 계속 발전합니다. 인덕원 동탄선 이천이십구 년, 월곶 판교선 이천이십팔 년, 지티엑스씨 이천이십팔 년, 삼, 사 년 안에 이게 다 완성돼요. 그럼 서울은 물론이고 동탄, 판교까지 출퇴근 가능한 교통요지가 되는 겁니다. 지금 투자하면 입주할 때쯤이면 이미 환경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구체적인 분양 정보 말씀드릴게요. 타입별 평균 평당으로 따지면 계약 면적 기준 천칠백만 원대에서 천팔백만 원대예요. 납부 조건도 좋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천만 원 정액제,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이자 후불제, 잔금 삼십오 퍼센트. 중도금 이자를 시행사가 대신 내준다는 거예요. 요즘 금리가 높은데 이게 큰 혜택이죠. 청약통장 없어도 되고 거주지역 제한도 없어요. 단, 안양시 거주자 이십 퍼센트 우선 공급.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릴게요. 이십오 년 동안 평촌동에는 신축이 없었어요. 앞으로도 언제 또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 교육도 좋고, 교통도 좋고, 생활도 편하고, 미래 가치도 확실한 곳, 이런 입지에서 이런 상품을 만날 기회가 평생에 몇 번이나 있을까요? 평촌 롯데캐슬 르씨엘. 올해가 가기 전에 꼭 미리 선점하세요. 모델하우스 예약 방문 전화는 일오이이 육육이사 번으로 먼저 전화 주시면 전문 상담가가 상세하게 안내 및 예약 도와드립니다. 올해가 가기 전 가장 잘한 선택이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